저는 시월 십사일 날 여기 첫 하심정에 와가지고 지금 여태까지 어, 중간에 법사님 점검 받고요. 이제 한 시 반에 일어나갖고 정진 삼십 분 하고 그 다음에 경 칠독을 읽고 어, 집에서 독송하고 이제 이렇게 정진하는데, 이제 제가 정진 삼십 분을 하고 경 칠독 읽고 나서 음, 잠깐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잠이 잠깐 들어서 꿈을 꿨는데요. 제가 어느 음, 지금 현재 모습으로 옛날 과거 골목길을 걸어가는데 그 승려 바지를 이- 바지를 입은 그 아이 그 허리춤을 이렇게 묶으면은 꽃처럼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바지를 입고 머리 긴 아이가 한 네 평, 다섯 평 되는 그 텃밭에서 일을 하는 모습을 봤어요. 그런데 제가 잠깐 꿈을 깨면서 나의 전생을 저 아이가 그 과거의 나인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계, 경계를 봤는데 그것이 궁금해서 질문드립니다.
근데 그 궁금해 해야 돼요? 그것도 바쳐야 돼요.
네. 아니, 그러고 나서, 어, 깨고 나서 저기 부처님께 바쳐, 바치고 정진 삼십 분 하고 마무리했습니다.
음, 네. 저 참고로 이제 우리 선생님하고 법문을 들을, 듣는 어떤 한 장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개 이제 우린 거의 매일, 사 년 동안 제가 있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만 거의 매일 새벽이면은 법당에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항상 긴장을 해요. 왜냐하면 잘해야 본존이라는 식으로 꾸중 안 맞으면 당합니다. 칭찬을 듣는 경우는 아주 적습니다. 근데 이제 뭐 가끔 또 질문할 때가 있어요. 근데 질문하면 이제 답변해 주시기 전에 뭐라고 그러시냐면 항상 그런 전제. 내 말을 듣고 내 답변을 듣고 바쳐야 된다. <laughs> 여기 꼭 하십니다. 이제, 이제 답변을 듣고 아, 이제 내 속 시원하게 의문이 풀렸다. 아, 그대로 해야 되겠지. 이, 이런 궁리가 떠오를까요? 안 떠오를까요? 떠오르면서 그대로 하려고 합니다. 그 차단하시는 겁니다. 답변을 듣고 만족할 수도 있고 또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만족한 마음도 바쳐야 된다라는 겁니다.
만족하고 어떤 또 그 차후에 계획을 세우는 것도 바쳐야 된다는 겁니다. 좋은 꿈을 꾸었다라면 바치면은 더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나쁜 꿈을 꾸었다면 더더욱 바쳐서 재앙을 소멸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그 꿈이 전생이라고 느껴지긴 합니다만은 전생이라고 얘기했다고 칩시다. 아, 그럼 기분 좋습니까? 전생 나 봤다. 뭐 약간은 좋을 수도 있지만 왜 이래 그런 답변을 들었다고 했을 때 나는 이제 전생을 보는 사람이다라는 들뜬 마음이 생겨서 공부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를 않는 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경우를 설명한다라는 것은 결국 아무 도움이 안 돼요. 근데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꾸 바치시면요. 왜 이제 지금 그 장소가 어딘지도 모르죠. 어린애가 텃밭에서 일고 있는 장소가 어디, 어디 같아요, 위치가? 옛날에 살던 집 같아요? 그럼 전생에는 그 집에 안 살았을 거 아니에요. 그렇겠죠? 근데 이제 그 자꾸 공부하면요. 처음에는 그게 불분명합니다. 근데 이제, 아, 거기가 예를 들어서 경기도 뭐 안산시 뭐 이렇게까지도 나온대요. 그리고 어, 왜 내가 그때 바지를 입었나. 이제 구체화된 여기까지 나온답니다. 아직 근데 에, 저는 그렇게 공부하셔서 거의 나의 어떤 지금 현재와는 다른 어떤 내 모습을 본 거고, 그것은 전생의 내 모습과 상당히 상관성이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것은 공부의 결과다. 공부의 결과로 지혜의 눈이 트였기 때문에 내가 평소에 늘 궁금하게 생각했던 이 몸을 받기 전에는 어떤 모습이었을까? 그 궁금증에 대한 해답이 그 꿈으로 나타났다. 이런 식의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걸 전생이다라고 해석을 해주는 사람은 있을 수 있어도 그런 해답, 해석은 아무런 도움이 되질 않습니다. 공부를 좀 더 하신다라면은 그때 왜 내가 그런 바지를 입었으며 그때 내 심정은 어땠었으며 근데, 근데 그 모습이 어떤 것 같아요? 좀 뭐 슬프거나 이런 것 같아요? 씩씩한 것 같아요? 편안한 것 같아요? 아, 왜 편안했을까? 요것도 알아집니다. 근데 이제 요, 요게 있어요. 참고로 말씀드린다면 전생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죠. 전생, 전생의 업보 때문이다 이렇게 했을 때 바로 전생인지 이생 전생인지 삼생 전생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제 어떤 사람이요, 공부를 자꾸 했어요. 근데 꿈에 자기인 것 같은데 홍포.
홍포가 옛날에 임금이 입는 옷이 홍포입니다. 붉은 옷을 입는 게 딱 보이는 거예요. 이제 그 뒤에는 난 전생에 임금이다가 됐습니다. 근데 전생의 임금? 우리 저 조선시대 임금이 언제 끝났습니까? 벌써 고종 때 끝났죠. 고종만 해도 벌써 백 년도 넘을 겁니다. 백오십 년 가까이 돼서 자기 전생이 고종인지 순종인지 또 철종인지 세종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전생이라는 것은 여러 저 무수히 많은 생을 겪고 있는데 어느 해필이면 어느 생에 그게 보이느냐, 이제 임금의 모습이 보이느냐, 이제 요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참고적으로 그 얘기해 드리는 거는 좋을 것 같아요. 또 전생에 내가 승려였던 것 같아요. 승려였는데 바로 전생에 <laughs> 승려였는지 열생전의 승려였는지 그건 사실 자기 모릅니다. 근데 이제 그 이제 임금의 모습을 보는 수가 있어요. 그것은 이제 자기 현재 마음과 똑같습니다. 자기 현재 마음이 굉장히 씩씩해요. 임금은 굉장히 당당하고 씩씩하고 그걸 복 많이 진 사람이 임금이 됩니다. 이 복진 마음을 대개 에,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임금도 꿈에 아무 때나 보이지 않습니다. 자기가 공부를 자꾸 해서 마음이 씩씩해요. 복도 지어요. 그럼 자기 마음이 씩씩할 때 임금의 모습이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어느 생의 임금인지 모릅니다. 그건 이제 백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 생전에 임금일 수 있어요. 근데 왜 여러 생전에 임금이 보이느냐? 자기 마음이 지금 씩씩한 그 상태를 여러 생 것만 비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자기가 굉장히 곤궁해져 있어요. 곤궁해져 있는데 아주 그, 아주 그리고 우울해져 있습니다. 우울해져 있다가, 아, 나는 왜 이렇게 우울하고 곤궁하고 되는 거 하나도 없을까? 이제 이렇게 괴로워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금강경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읽다 보면 지금 이 보살님처럼 꿈에 전생에 알아질 수 있어요. 전생에 아주 비참한 삶을 사는 모습이 딱 보입니다. 웬 거지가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 거지는 어느 생인 건지도 몰라요. 근데 자기 마음이 현재 씩씩했을 때 임금이 보이는 것은 자기 마음 그대로 어느 생인가 자기 임금했을 때 보이지만은 어느 생에 몇 생 전에 그건지 자기는 전혀 모릅니다. 지금 그것은 바로 전생인지. 근데 편안하고 승려복을 입었다라는 거 보면 보살님 마음이 굉장히 편안하고 괜찮은 상태라는 것은 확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좀 더 공부를 한다라면은 그것이 바로 어느 생에 어느 생에 무엇이었고 왜 그런, 그런 것이 보였느냐, 승려 복장이 보였느냐, 그것은 현재 내 마음과 상당히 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린다라면은 지금 공부를 하셔서 마음이 상당히 편안해졌기 때문에 편안했을 때 어떤 어떤 생, 생의 모습이 잠깐 비쳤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것을 확실히 알려면은 좀 더 많이 봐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걸 갖고 전생에 뭐였다라고 단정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왜냐면 굉장히 무수히 많은 생을 살았거든요. 근데 바로 전생께 보일 수도 있고 열생 전에 게 보일 수도 있고 아주 천생 전에 게 보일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수가 있대요. 천생까지는 계속해서 좋은 일을 하나도 못한 수가 있대요. 그래서 천생 동안 계속 거지, 깡패, 뭐 축생, <laughs> 뭐 이런 식으로 헐벗은 삶을 살 수가 있다고 그럽니다. 근데 이것은요, 정말 웃을 일이 아니라 한번 사람 몸 잃어버리게 되잖아요. 나쁜 짓 하다가 사람 몸 잃어버리면 그 뒤로 몇백 생은 또는 몇십 생은 계속 안 좋은 삶으로 계속 해진답니다. 그러다가 또 어느 과거 한 백 생 전에 선지식 만나 복마의 지킬 발원하고 원을 세웠어요. 그 씨앗을 심은 것이 무르익을 때가 몇백 생 후에 나타날 수가 있대요. 그래서 몇백 생 후에 용케 이제 사람 몸을 받아서 부처님을 만나게 되는 수도 있다고 그럽니다. 그 얘기가 그래요. 뭐 전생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그런 이제 하루는 부처님께서 백 선생님께서 해주신 얘기인데, 에, 이제 어디 뭐 탁발을 나갔다 들어오시든지 법문 하시다가 다시 제자리로 환지본처라고 그러죠. 환지본처에서 돌아오시는데 어떤 뭐 중인지 징징 울면서 가더래요. 그래서 부처님을 만났더니 부처님한테 매달리면서 어, 사리불 존자가 그러는데 사리불 존자 누군지 아시죠? 부처님 중에서 가장 지혜가 뛰어난 존자가 사리불입니다. 사리불 존자가 그러는데 너는 공부에 희망이 없어서 되돌아와라 그래서 저는 이제 공부에 대한 영원한 희망을 끊고 되돌아가려고 생각하니까 눈물이 너무 나와서 참 앞을 가립니다. 아, 참 근데 이제 부처님을 만났으니 부처님은 사리불 존자와는 좀 더 다른 희망적인 대답을 해 주실 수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근데 부처님께서 보시니까 사리불이 희망이 없다라고 얘기한 것은 근거가 아니에요. 천생 동안 좋은 일을 한 게 하나도 없더래요. 한번 사람 몸을 잃어버린 뒤에 뭐 축생으로 개며 소며 뱀이며 사람으로 됐어도 아주 거지 깡패 이런 걸로 하다가 천생 동안 좋은 일이 하나 통 게 없으니까 사리불 존자가 보기에는 이 사람은 공부에 희망이 없다고 그러고 되돌려 보낸 겁니다. 근데 부처님은 천생만 보는 게 아니거든요. 수천생 수만생을 다 본대요. 실제로. 보다 보면 천생 전에는 좋은 일을 한 게 있더라는 겁니다. 근데 천생 동안 계속 가난한 일을 했을 땐 계속 가난한 팔자로 사는데 공부를 잘해서 환희심이 나면 천생 전 이전에도 언젠가 복지었던 생은 단 한 번이라도 있습니다. 그때로 다시 돌아간대요. 돌아가면서 금생에 잘하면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천생 동안 계속 나쁜 짓을 해서 금생에도 찌질이 가난하고 천대를 받고 못, 못 살게 되더라도 금생에 공부를 잘해서 환희심이 나면은 부자였고 남한테 베풀었던 어떤 그때 마음으로 다시 되면서 그때 부자였던 생의 모습이 전생에 보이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 금생에도 가난한 삶을 벗어서 부자의 삶으로 바꿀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마 그렇게 바꾸게 되는 것은 저는 금강경 가르침이 아니면 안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그 사람은 천생 동안 좋은 일을 한 게 하나도 없었어도 부처님이 보시기에 천생 이전에 아주 좋은 일을 했고 넌 지금이라도 공부를 잘하면 천생 이전에 좋은 일을 한 그때 마음으로 다, 다시 돌아가면서 그때 지은 복을 이끌어내서 다시 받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공부를 시키셨다는 얘기를 합니다. 이제 그것은 제 경우나 또 제가 참, 참 공부하기 어렵더라고요. 저는 희망이 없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출가해서 일 년 동안은 계속 아주 분별이 더 쏟아지는 것 같았어요. 근데 옆에서 다른 사람은 공부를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아, 나는 희망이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희망이 없다라고 했는데 그때 해주신 법문이 자꾸 그겁니다. 그러니까 그 어느 생인가지만은 이제 그 자기 모습이었을 것이라고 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더 좋은 생에 자기 모습을 찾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부지런히 공부하면 언젠가 복지였을 때, 언젠가 밝았을 때, 거의 다 도통의 순간까지 왔을 때 자기 모습을 찾을 수가 있대요. 어느 때 큰 뭐 예를 들어서 원효대사와 같이 큰 스님 노릇을 했었다. 근데 그때 도통 직전에 장심 방심을 해서 이렇게 내려왔다. 근데 이제 금생에 아주 비참하게 살게 됐는데 공부를 잘해서 다시 그때 기운을 회복할 수가 있대요. 회복하고 잘만 하면 뭐 깨달음까지도 이어지는 수가 있는 모양입니다. 이 전생에 대한 제가 <laughs> 알고 있는 지식입니다. 조금 도움이, 예, 더 보충 질문 있으십니까? 네. 그렇게, 예, 예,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금강경 가르침을 통해 올바른 인재양성 교육과 각종 사회 문제에 대한 해법을 현대인들에게 제시하고 있는 바른법연구원 김원수 법사가 금강경 독송 및 수행을 통해 얻은 일체 유심조, 공, 불이, 구족의 진리로 역경과 난제를 실제 해결하는 체험을 통한 설법집 우리는 늘 바라는 대로 이루고 있다를 출간했습니다. 구입은 전국 서점에서 가능하며 문의는 청우당 공이 삼삼칠에 천육백삼십육 번입니다.